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 온갖 에너지를 다 받아들였습니다. 어떤 아저씨가 까꿍 하면 웃고, 또 까꿍 해도 웃고, 또 해도 웃고, 지루함이 뭔지도 모르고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다가 낯선 사람을 보고 울고, 엄마가 안 보이면 울고, 배고프면 울고, 두려움이 느껴지면 자연스럽게 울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크면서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내가 배우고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온갖 지식들을 바탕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즐거워도 웃지 않는 법을 배웠고, 두려워도 두렵지 않은 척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감정을 통제하는 법도 배웠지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허용하지 않는 이유는 공공의 질서나 사회적, 문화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쉽게 상처받지 않도록 심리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상처 입지 않기 위해 가슴을 닫고 자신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도가 지나쳐버리면 너무 많은 것들이 가슴에 쌓이게 되어서 그만큼 많은 상황들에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가슴을 닫아 에너지가 막히게 되면 부작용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것은 우울증, 암울함, 모든 것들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이클 싱어는 가슴을 닫지 말고 가슴을 열어 에너지가 통과하게 하라고 하는데, 이 가슴을 닫는 행동이 이미 습관화가 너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그 습관들을 지켜보면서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려는 성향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라고 합니다. 마이클 싱어가 말합니다. 특히 자신의 보드라운 부분 근처에는 마음을 닫아 걸려고 하는 매우 깊고 본능적인 성향이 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은 자신을 닫는 것이 엄청난 일거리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자신을 닫으면 당신은 자기가 감싸고 지키는 그것이 행여나 건드려지지 않도록 매사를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그 짓을 평생 해야 한다.
이것 대신 할 수 있는 나은 방법은 끊임없이 자신을 지키려 하는 당신 존재의 그 부분을 그저 지켜보고 있을 수 있도록 충분히 의식을 일깨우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그 짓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된다는 최상의 선물을 자신에게 줄 수 있다. 그 대신 당신은 그 부분을 제거하기로 마음먹는다. 당신은 삶을 지켜보고 날마다 부딪히게 되는 사람들과 상황들의 끊임없는 흐름을 알아차리는 것으로 이것을 시작한다. 당신은 자신이 연약한 부분을 감싸고 지키기 위해 애쓰는 것을 얼마나 자주 발견하는가? 마치 온 세상이 그곳을 향해 달려드는 것처럼 느껴진다. 가는 데마다 당신을 건드리려고 달려드는 일이나 사람이 있다. 그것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 보지 않겠는가? 당신이 그것을 정말 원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감싸고 돌지 말라. 자신의 마음을 감싸고 돌지 않을 때 돌아오는 대가는 해방이다. 당신은 마음의 걸림 없이 이 세상을 활보할 수 있다. 그저 매 순간 일어나는 일들을 경험하면서 즐긴다. 무서워하는 자신의 부분을 제거했으므로 다치거나 괴로워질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든가 이런 맙소사, 내가 왜 그런 멍청한 말을 했을까 하는 혼잣말을 들어야 할 필요가 없다. 당신은 그저 거리낌 없이 자신의 일을 하고 일어나는 모든 상황 속에 자신의 온 존재를 투신한다. 자신의 과민 반응 속에다 온 존재를 쏟아넣는 대신 말이다. 마이클 싱어는 가만히 자신을 지켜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 안에 조심스러운 무언가를 지키려고 누군가가 건들지 못하게 하려고 방어하고 공격하고 조심스러워지는데 이것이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지키고 방어하는 내 안의 원인을 제거해버리면 당연히 에너지 소비도 없어지고 마음의 걸림도 없고 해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콤플렉스, 상처, 자존심, 신념 이러한 것들이 내가 내 안에 만들어 놓고 지키려고 하는 누군가가 건들면 방어하거나 공격하거나 피하게 만드는 원인을 스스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스스로 만들었다는 것은 마음과 가슴에서 통과하지 못하고 저항하거나 집착함으로써 에너지가 갇혀 있다는 표현으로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자존심을 지키고 신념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 멋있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경험이 습관적으로 더 많은 것을 가슴에 담아두려고 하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에너지 소모가 많아져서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중심을 잡는 것이 필요한데 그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내부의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거기에 따라갈 필요가 없다. 예컨대 생각이 일어나기 시작해도 당신은 거기에 따라갈 필요가 없다. 산책을 하고 있는데 자동차가 지나간다고 하자. 생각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한다. 야, 저런 차를 가져봤으면. 당신은 그저 예사롭게 가던 길을 계속 걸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 대신 심기가 불편해지기 시작한다. 당신도 저런 차를 갖고 싶지만 월급이 너무 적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월급을 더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을지를 생각하기 시작한다. 이 모든 생각을 당신은 할 필요가 없었다. 그저 그 차가 다가왔다가 지나가고 그 생각이 떠올랐다가 지나갈 수도 있었다. 당신이 따라가지 않으면 그것들은 그저 사라져버린다. 중심을 잡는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중심을 잡지 못하면 의식은 그저 무엇이든 주의를 끄는 것에 딸려간다. 자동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면 곧장 그것을 가지고 뭔가 일을 벌인다. 다음날 배를 보면 이번에는 배를 가지고 일을 벌인다. 자동차는 이미 잊어버렸다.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 마이클 싱어는 우리는 이런 생각들에 끌려다니지 않을 힘을 지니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힘을 발휘하려면 생각과 감정은 의식의 대상일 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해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면 그것을 알아차림으로써 지나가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과 맞싸우지 말고 바꾸려고 애쓰지 말고 심판하지도 말고 그저 모든 것을 놓아보내라고 합니다. 가슴에 남으려는 그 에너지를 느끼면 어깨에 힘을 빼고 가슴 주위를 이완해서 뒤로 떨어져 나오는 놀이를 즐기라고 합니다. 에너지들은 자꾸 우리의 의식을 끌어당기려고 하는데 우리 의식의 중심은 그것들보다 언제나 힘이 세기 때문에 말려드는 끈질긴 습관을 꿋꿋이 놓아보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한 해 또 두 해 하다 보면 그 놓아보내는 연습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우리가 살 곳이 되고 어떤 것도 이 자리를 빼앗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진정한 존재의 근원이자 본성인 순수 의식을 마음껏 탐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